넘어가 봅시다. 연운이니 까비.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
자, 오늘 해볼 덱은 간단합니다. 무엇을 해볼 것이냐? 비까 우르곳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간단히 말해서 우르곳이 스킬을 쓰게 되면은 초당 이제 평타를 기준으로 이렇게 빠르게 기관총처럼 쏘는데 그게 static에도 묻는다는 점.
감히 내 왕께 발을 들여!
그래서 이거 한번 가봅시다. 잘 먹어야 돼요. 이제 곡궁하고 연운 자체를 3개씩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빡세다는 점. 오케이, 연운 먹어줍시다. 좋아요, 따봉. 와, 잠깐만. 그나마 좀 다행이네. 아, 이게 평타 취급을 안 하는구나, 유지Q가. 이것도 처음 알았네. 자, 먹어봅시다. 곡궁이니 연운이니? 와, 이거는 바꾸자. 원래는 바꿀 생각이 없었으나 얘네들이 나왔으면은 바꿔야 된다는 거. 오케이? 근데 이 쌍발총에, 아, 야, 우르곳 나왔네. 야, 운도 지질이 좋네. 딴 거 해야 되나? 아, 야, 너무 잘 나왔다, 이 친구. 아, 괜찮겠지. 어차피 나는 코그모 이성만 나오면 됐어. 자, 보호막 주는 건가? 아, 방어력이랑 마저를 올려주니까 괜찮네. 맞나? 그지? 이성만 돼도 방어력에 마저 50씩 올려주니까, 와, 이거 쓸만한데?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레오나? 이성만 돼도? 그래도 이게 좀 낫지 않나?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함.
아닌가? 아, 애매하네. 와, 저기 크다. 와, 오지게 잘 넣긴 하네. <laughs> 하지만 나 수은이 있어요. 이래서 수은을 넣어줘야 된다는 거야. 수은 안 넣어줬으면 이거 아마 졌을걸요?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퀸 때문에. 연은 먹읍시다. 좋아요.
투쟁의
우르곳만 지금 두 명이서 간다라 애매하네. 이게 3용병이 의미가 없어. <laughs> 나는 어차피 연승해서 갈 거라서 초반에 그게 된단 말이죠. 안 돼요. 들어가시고. 사실상 근데 이렇게까지 나온 거 <laughs> 보면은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찹찹 찹 들어가시고. 자, 먹어봐요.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곡궁이니? 아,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뭐야.
한번 뛰어볼까?
아까 보니까 5렙에 나왔던데. 확실히 우르곳이 쓸만해. 아, 좋아 좋아. 이거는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그렇지, 이건 이겨야지 그래도. 와, 야, 우르곳 좋다. 불타거라. 그렇지. 아, 코그모 좋아요. 코그모 세우고 이거 용병에다가 이거까지 가면은 거의 질 수가 없지.
길을 밝혀줘.
개헤이. 얘 빼고, 아, 탐켄치가, 아칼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탐켄치 나왔으면 그대로 행복했을 텐데. 아, 곡궁을 내가 먹어야 되긴 하는데, 곡궁 딱 초가스 같은 애한테 딱 어울리지. 그냥 구렙을 갈까요? 그냥 구렙 가서 뭐라고 그냥 빨리 노리는 게 낫나? 그게 나아 보이긴 하는데. 에? 먹고 싶니? <laughs> 아, 이거 괜히 갔네 그러면. 빅토리? 아이고, 가까이 오셨네. 들어가셔야죠. 그렇지. 아, 오리아나랑 잔나랑 너무 잘 맞아. 죽질 않아 이게. 들어가시고. 확자 골드비추. 그냥 이거 가져갈 게 없어 딱히. 근데 만약에 얘를 빨리 죽여준다면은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어 사실상. 그렇지. 오리아나 넘나 넘나 좋구요. 내가 많이 세긴 한가 보다. 이제는 뭐라도 좀 나와줘요. 고맙습니다. 아, 원래는 저거 가려 했더니, 아, 얘가 우르곳을 가고 있어요. 그럼 얘도 우르곳 가네? 나 우르곳은 안 가는 게 낫다. 그럼 이럴 바엔. 슬슬 왜 질 거 같냐? 왜 질 거 같지? 아, 제발. 안돼! 쓰고 갔긴 했는데 못 뚫네. 질만했어? 좀. 안돼. 아, 얘 터졌어? 오리아나가? 오리아나가 터지면 안 됐는데. 음이. 아, 얘 뭐하냐? 맞죠. <laughs> 아, 얘 좀 많이 센데?
와, 야, 우르곳 봐라. 와. 그래도 주권 먹읍시다. 정확히 카이사가 1도 없어요. 가는 사람이. 아칼리 카이사? 그지? 아칼리 카이사 가는 사람이 없어. 일단은 들어가고 대충. 얘 카이사 가네. 에헤이. 카이사 내놔요. 짜짜짜짜짜. 이걸로 그걸로 치는 건가? 그렇지. 들어가시고.
그래, 내가 징크스다.
징크스. 야, 그러면 나 이거 뭐 가야 되냐? 이거 내 거냐? 아니구나. 나 이러면 뭐 가야 되나? 나 이러면 뭐 가야 돼? <laughs> 아, 나 이러면 뭐 가야 돼? 징크스 갈까? 아, 얘 카이사 가져가네? 야, 안 나온다, 안 나와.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야, 이거 또 나왔어? 에헤이. 대충 들어가 보자.
각오해!
자매를 하나 끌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왜 이렇게 세, 야. 차라리 경호대를 늘려버릴까?
얘 할퀴어버리자.
아니, 유미 그만 줘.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이길 수 있지 않니? 그래도 이겨야지, 이거는. 그렇지.
모두 계획된 거야.
얘가 필요가 없구나.
얘 할퀴어버리자.
아, 야, 너무 안 나오는데? 항발. 아, 또 유미 3성 찍는 건 좀 그런데? 그래도 찍으라고 하는데 찍어봐야지. 결국에 또 나왔네. <laughs> 세상에나. 그러면은 딱 가져갑시다.
나와라,
<laughs> 가져가.
어디 두들겨보.
아, 그래도 왜 질 것 같지, 근데? 그래도 왜 질 것 같아? 느낌이 딱 와. 질 것 같은 느낌이. 야, 뭐야? 얘한테 안 붙지?
야, 유미야, 그래서 궁 언제 쓰니? <laughs> 아, 역시 쓸만해.
넘어뜨렸어.
그렇지. 얘한테부터 써야 돼. 그럼 얘를 맞으면서 이제 유미가 스킬을 좀 최대한 빨리 쓰게끔 만들어주겠죠? 아마도. 유미야, 가자. <laughs> 들어가지고. 좋았어. 얘가 맞아버렸네. 에헤, 아쉽다. 수은 때문에 안 죽어요. 들어가시고. <laughs> 죽어 말이야, 이 녀석. 아, 또 유미 삼성이야. 와, 씨, 야, 이거 에바야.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 You.